네티켓 10계명은 1994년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의 버지니아 쉐어 교수가 제시한 네티켓의 핵심 원칙이 세계적으로 인정되어 기준이 되었다고 해. 하나, 인간임을 기억하라. 둘, 실제 생활에서 적용된 것처럼 똑같은 기준과 행동을 고수하라. 셋, 현재 자신이 어떤 곳에 접속해 있는지 알고 그곳 문화에 어울리게 행동하라. 넷, 다른 사람의 시간을 존중하라. 다섯, 온라인상의 당신 자신을 근사하게 만들어라. 여섯, 전문적인 지식을 공유하라. 일곱, 논쟁은 절제된 감정 아래 행하라. 여덟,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존중하라. 아홉, 당신의 권력을 남용하지 마라. 열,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용서하라. 위 10계명을 잘 기억하고 지킨다면 모두가 행복한 인터넷 세상이 되지 않을까?